쉰다섯, 이선우. 그는 이십오 년간 변함없이 안정적인 멜로디처럼 살아온 공무원이었습니다. 정년퇴직을 이 년 앞두고 있었지만 설렘보다는 막막함과 불안함이 더 컸죠. 이후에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이 자주 그를 찾아왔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퇴근 후 그는 거실 소파에 깊이 몸을 파묻었습니다. 텔레비전 속 뉴스는 닿지 않는 먼 곳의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그때 부엌에서 아내 소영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소영은 아들 성민이의 면접 불합격 소식을 전하며 걱정이 태산 같다고 말했습니다. 선우는 대수롭지 않게 더 열심히 하라며 격려하라고 답했죠. 그리고는 은퇴 후의 생활비와 연금에 대해 묻는 것으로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그들의 대화는 더 이상 서로의 마음을 묻지 않았습니다. 오직 아들의 미래와 돈 문제에 대한 건조한 이야기뿐이었죠. 답답한 마음에 그는 잡지 한 권을 집어들었습니다. 펼쳐진 페이지에는 디아이와이 가구 만들기 특집 기사가 실려 있었습니다. 목공. 학창시절 그의 꿈이었습니다. 그는 잠시 눈을 감고 톱밥 냄새와 나무의 감촉을 떠올렸습니다. 하지만 곧 현실의 무게가 그를 짓눌렀죠. 그는 잡지를 덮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바로 그때 거실의 오래된 스탠드 조명이 깜빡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전구가 나간 것 같았죠. 선우는 무심코 조명을 고치려다 손을 멈췄습니다. 그는 단순한 전구 교체가 아닌 멈춰버린 삶의 스위치를 다시 켜고 싶다는 충동을 느꼈습니다. 그는 조명을 한참 바라보다 결국 전파사 대신 스마트폰을 들었습니다. 그날 밤 선우는 침대에 누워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렸습니다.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생활의 지혜라는 앱을 실행했습니다. 전기수리 카테고리를 누르자 수많은 기술자들의 프로필이 나타났습니다. 대부분 남성이었지만 그중 강지윤 기술자라는 이름이 눈에 들어왔죠. 평점 다섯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 후기 백오십 개. 프로필 사진 속 강지윤은 작업복 차림이었지만 눈빛은 강렬하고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선우는 망설임 없이 그녀에게 수리 요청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문을 열자 키가 크고 턱선이 날카로운 여성이 서 있었습니다. 강지윤은 차분하고 시원시원한 목소리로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지윤입니다. 조명 수리 때문에 오셨죠? 그녀는 능숙하게 공구 가방을 열고 조명을 살폈습니다. 그녀의 손은 굳은 살이 박혀 있었지만 그 손놀림은 거침이 없었고 그녀의 눈빛은 한치의 흔들림도 없었습니다. 선우는 그녀에게 이 일을 얼마나 오래 했는지 물었습니다. 강지윤은 십 년쯤 됐다고 말하며 처음엔 아버지 일을 도왔지만 지금은 자신이 물려받았다고 담담하게 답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가 이 일하는 것을 반대하셨지만 지금은 가장 든든한 후원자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일이 단순히 물건을 고치는 게 아니라 사람의 삶을 밝혀주는 일이라고 말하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 미소에 선우의 마음은 왠지 모르게 편안해졌습니다. 강지윤은 단지 조명을 고쳐주는 사람이 아니라 그의 마음에 빛을 선물하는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이십팔 년간 단절되었던 그의 마음이 낯선 선율에 반응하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조명 수리 후 일주일, 선우는 주방 수납장 경첩이 삐걱거린다며 다시 지윤에게 연락했습니다. 사실 경첩은 멀쩡했지만 그녀의 목소리가 그리웠기 때문이었습니다.
지훈은 싱긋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 집은 이제 자신 없이는 안 되겠다고요. 그들의 만남은 점차 잦아졌습니다. 어느 날, 지훈은 작업이 끝난 후 집안을 둘러보다 벽에 걸린 낡은 목공 도구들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선우에게 목공을 좋아하는지 물었고, 선우는 잠시 망설이다 자신의 오래된 꿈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지훈은 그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만남부터는 작은 나무 조각들과 휴대용 공구들을 가져와 함께 목공 작업을 했습니다. 그들은 함께 톱밥 냄새를 맡고 나무를 깎으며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상처를 이해했고 서로의 꿈을 응원했습니다. 선우의 멈춰버렸던 멜로디는 지훈과 함께 새로운 화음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선우 독백, 톱을 잡는 순간 이십오 년 전에 내가 돌아온 것 같아. 그들의 대화는 더 이상 건조하지 않았습니다. 목공 작업에 몰두하는 동안 그들은 서로에게 솔직해졌습니다. 삶의 후회와 외로움을 나누며 서로에게 위로가 되었습니다. 단지 조명을 고치려 했을 뿐인데 선우는 잃어버렸던 그의 삶의 조각을 되찾고 있었습니다. 선우와 지훈의 관계는 깊어졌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집안 수리 핑계를 대지 않았습니다. 주말마다 그들은 폐목재 창고를 찾아다니며 함께 가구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선우는 지훈과 함께 만든 작은 탁자를 사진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사진 아래에는 오랜만에 찾은 행복, 지훈 씨에게 감사하며 라는 글을 덧붙였죠. 그 사진을 본 아들 성민이가 댓글을 달았습니다. 아버지가 요즘 이상하다며 어머니가 걱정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아내 소영은 차가운 눈빛으로 선우를 바라봤습니다. 소영은 선우에게 당신이 그렇게 목공을 하고 싶었으면 자신에게 이야기하지 그랬냐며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헌신했는지 아냐고 울분을 토했습니다. 선우는 아내의 눈에서 분노가 아닌 깊은 상실감을 읽었습니다. 그날 밤 선우는 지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죄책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족이 모든 것을 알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지훈은 조용히 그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자신이 선우에게 행복을 주려던 것이 그의 가정을 해치려던 것이 아니었다고. 선우는 자신이 이십오 년간 쌓아온 삶의 모든 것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그날 밤 그의 멜로디는 완전히 불협화음이 되어버렸습니다. 며칠 후 선우는 지훈을 찾아갔습니다. 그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자신이 지금까지 너무 자신의 행복만 생각한 것 같다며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아야 할 것 같다고요. 지훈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듯 조용히 선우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선우 씨. 제가 당신의 꿈을 앗아가려는 건 아니었어요. 다만 당신이 멈춰버린 삶을 다시 시작하도록 돕고 싶었을 뿐이죠. 이제 당신의 멜로디를 찾으셨으니 전 그걸로 충분해요. 그날 이후 선우는 지훈에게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내와 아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처음에는 냉랭했던 아내 소영도 점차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어느 날 소영은 선우에게 낡은 시계를 고쳐줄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선우는 아내의 말에 놀랐지만 이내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은 함께 낡은 시계를 분해했습니다. 서툰 손길이었지만 그들의 대화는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선우는 이제 혼자가 아닌 아내와 함께 새로운 멜로디를 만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낯선 사람에게서 오는 짜릿함이 아니라 익숙한 사람과 함께하는 사소한 일상 속에서 발견하는 것이라는 것을요. 그들의 삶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서로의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는 그들의 발걸음은 더 이상 멈추지 않았습니다. 막장 라디오 채널로 오셔서 더 다양한 이야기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무료지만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